호주의 대형 산불을 시작으로 동아프리카와 중동, 인도, 또 파키스탄에 엄청난 피해를 준 메뚜기 재앙, 여기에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19까지 2020년 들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재난과 전염병의 공통점은 모두 다 기후변화와 연관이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세계적 경제단체들이 줄을 이어 앞으로 금융시장에도 기후변화로 인한 리스크가 엄청날 것이다 라고 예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 보고서의 내용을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K웨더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맥킨지 비롯해서 뭐 경제단체들이 지구온난화에 따른 경제 리스크를 계속해서 뭐 경고를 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죠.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죠.
예,
맥켄지가 올해 1월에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지구온난화에 따른 지구촌 경제의 손실액이 수천조 원에 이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예,
자, 이제 우리나라의 정치가나 기업인들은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나 유럽이나 미국 등의 경제학자들이나 CEO들은 기후변화가 경제에 엄청난 리스크를 가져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올해 초 다보스 포럼에서도 앞으로 10년간 지구 경제에 가장 큰 리스크를 줄 것으로 예상한 순위에서도 무려 1번 기후변화 대응 실패에서부터 5번까지가 그러니까 상위 5개죠. 다 기후변화와 연관된 것이었거든요.
예, 예.
이미 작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전 세계적인 산불이라든가 지진이라든가 슈퍼 허리케인, 또 화산 폭발과 쓰나미라든가 대규모 홍수 등 천재지변이 지금 꼬리를 물고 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글로벌 경제 기업들과 각국 정부가 너무 소극적이고 안이한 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어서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게 다 기후변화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들인데 그렇다면 맥킨지에서는 어떤 것들을 좀 지적을 하고 있습니까?
예. 자, 이제는 기후변화의 시대가 아니라 기후위기의 시대다.
예.
이런 기후위기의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이들은 보면서요.
네네.
지구온난화에 대한 기업과 정부의 대처가 아주 시급한 상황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급격한 기온 상승으로 인해 발생하는 천재지변 등이 각 산업의 공급망에 교란을 일으키게 되고요.
예.
이로 인해서 국가경제 GDP의 상당 부분이 손실을 입을 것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건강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사례로 인도를 꼽았습니다.
예.
이상 고온에 따른 근무 여건이 열악해지면서 안전성이 결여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미 인도의 주요 기업들은 근로시간을 단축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인도의 연간 GDP가 4.5% 위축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제 기후변화는 후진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선진국도 마찬가지로 미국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잦은 슈퍼 허리케인의 내습 또 해수면 상승으로 부동산 가격 하락이 불가피하게 되면서 주정부의 세수가 큰 폭으로 줄어들게 된다는 겁니다.
예.
맥킨지는 2050년까지 플로리다 지역의 집값이 15에서 30% 떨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이것은 해안에 인접한 다른 나라의 메가시티 사정도 비슷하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기후변화가 집값까지 하락시키는 이런 요인을 가지고 오는 건데 결국에는 이런 리스크가 산업 분야에 전방위적으로 더 다양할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어때요?
그렇죠. 맥킨지 보고서에서는 이제 이런 기후변화로 인한 산업 피해는 광범위할 것이다 라고 봐요.
예.
뭐 예를 들어서 해수 온도가 상승하게 된다면 바다의 산성화로 인한 어패류 감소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 수산업계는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인데 어업에서만 무려 8억 명에 달하는 인구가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거죠.
예.
또한 강력한 자연재난이 발생을 하면서 보험업계에도 타격을 주고 또 재난지역에 위치한 생산시설이 파괴되면서 제조업체들도 상당한 리스크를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예.
뭐 IT 업계도 예외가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 허리케인의 발생 빈도가 늘어나면서 반도체 업계의 피해가 2040년까지 무려 4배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맥킨지는 해당 업체들이 철저한 대비에 나서지 않을 경우 연간 매출액이 최대 35%까지 위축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뭐 이미도 엄청난데 그렇다면 앞으로 이 기후변화로 리스크를 안게 될 경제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일단 맥킨지는 총 105개 국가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예.
2030년까지 조사 대상 모든 국가가 다 지구온난화에 의한 기후변화의 리스크를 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문제는 105개 국가가 전 세계 GDP의 90%를 차지하기 때문에 더욱 심각하다는 거죠. 따라서 기업과 정부는 기후변화로 인한 리스크 평가 시스템을 좀 도입을 하고 물자의 공급망을 재배치하는 한편 부동산 개발 계획에도 좀 환경적인 리스크 요인을 적극 반영해야 한다라고 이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기후위기 시대에 진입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로 인한 여러 가지 사례들에 대해서 오늘 들어봤고요. K웨더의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